연중 제이십구 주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메시아를 강력한 힘과 권능을 가지고 현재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존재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들과는 달리 메시아를 세상의 통치자이며 권력자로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반대의 메시아를 제시하십니다. 오늘 제일 독서는 성주간에 듣게 되는 고난받는 주님의 종의 넷째 노래입니다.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고통과 고난을 받는 것 같았지만 그가 받은 고통은 주님의 뜻이었고 그의 고통을 통해서 많은 이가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대속의 의미가 담긴 노래입니다. 하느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는 강한 힘을 가지고 현세를 개혁하는 혁명가가 아니라 다른 이들의 죄를 대신하여 매맞고 고통당하는 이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 고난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백 년 전 이사야 예언자가 선포한 말씀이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임을 너무나도 잘 아셨기에 예언의 완성을 위해서 그 길을 가셨습니다. 말씀을 완성하시고자 온갖 수난과 고통을 인내하시며 대속의 길을 가신 예수님께서는 아끼던 제자들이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자 애쓰는 모습을 보셨을 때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그 과정에서 서로 마음 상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예수님을 얼마나 힘들게 하였을까요? 우리는 지금 어떤 메시아를 생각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원하던 힘과 권능을 지닌 메시아를 예수님에게서 바라고 있지는 않는지요. 그러한 바람은 우리 사이에 분쟁을 일으키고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을 뿐이라는 사실을 오늘 복음은 알려줍니다. 누구나 탐내는 자리에 진정으로 오르고 싶다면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